여기 호텔에 들어오면 여기 들어오고 이렇게, 아, 목이 들어온다, 씨. 여기 들어오면 이렇게 화장실, <laughs> 이렇게 이게 욕실이고, 뭐 그런 대로 좋아. 여긴 다 화장실에 이런 게 참 틀려, 방식이. 이런 방식이, 이렇게 이건 이렇게 돼 있고, 멋있다. 이건 뭐 신혼여행 오는 기분인데, 근데 누가 있어야지. 오, 여기는, 이야, 이건 뭐야? 이렇게 하면은, 이따가 여기서 샤워 좀 해야겠다. 이렇게 여기 돼 있고, 여기는 주방, 이거 여기다 놓고, 식기니 이렇게 다 있어. 삼성이네. 삼성. 오, 물 있네. 계란, 스토브 다 있고. 진짜 여기 뭘 사와야 되는구나. 사와서 해도 되겠네. 그러게, 그럼 여기서 요리해 먹어도 되네. 커피도 안에 있고, 오케이. 테레비, 건, 소파 아주 좋아. 뭐, 이 정도면은 뭐, 좋지. 아, 그때 보여줬던 게 이거구나. 이렇게 밖에 나오면, 이렇게, 여기 수영장, 풀장이고, 너무 좋아. 잠그면은 못 나가. 이것도 괜히 이거 <laughs> 들어왔다가 못 나가면 안 되지. 일로 나가는 게 아니나 보다. 일로 나가나 봐. 아, 이렇게 아까 저거를 락을 걸어놔서 그렇구나. 이제는 되지. 그래, 이따가 여기서 샤워해야겠어. 그러게, 여기에 딱 앉아서, 응? 저기 사람 있네. 저거 봐. 사람 있어. 그렇게, 알았어. 이제 봤지? 이렇게. 오늘은 여기까지.